말씀을 중심으로 원수를 쫓아내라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따라 하겠습니다. 원수를 쫓아내라.
원수를 쫓아내라.
원수를 쫓아내라. 자, 이 사사기는 보면 우리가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다음에 여호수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여호수아가 이제 그 가나안을 다 평정하고 나서 여호수아 백십 세에 죽었습니다. 백십 세에 죽고 나니까 여호수아와 같이 그 출애굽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던 그러한 모든 백성들이 다 죽었어요. 장로들도 죽고 여호수아도 죽고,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는데 오늘날도 진짜 이 모든 삶에서 백이십 세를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죽고 나니까 그 이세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 사사기 삼 장에도 보면은 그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후손들이 전부 다 우상을 섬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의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섬기는 걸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가나안 칠족들 또 그 이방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수시로 시, 시시탐탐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공하고 괴롭히고 노락질하고 이러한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점령하고 나서 그들 앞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말하기를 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했는데, 왜? 계속 냈던 거는 왜 그렇습니까? 언약을 세웠는데 그 단을 헐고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않았다고 그랬어요.
주여,
그래서 너희가 너희에게 세운 언약을 거기서 가나안 땅에서 모든 가나안 칠족들을 다 죽여버리고, 다 죽여버리지 않으려면 다 쫓아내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쫓아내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치 않아서 적당히 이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열심히 막 가나안 칠족들을 물리치고 이제 갈렙도 사십오 세나, 팔십오 세가 되어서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험한 땅을 점령하고 있지 못할 때 갈렙이 가서 팔십오 세에 정말로 그 헤브론을 점령했던 그런 역사가 있는데, 그렇게 열심으로 처음에는 싸웠는데 그 칠 년 동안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면서 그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제 힘이 빠지니까 적당히 그 사람들하고 이제 타협을 하게 되었어요. 적당히 같이 먹고 같이 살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헐라 했는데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다. 그것이 어쩌면 그래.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사신을 섬기고 어? 바알과 아세라를 바알신을 섬기고 아스다롯을 섬기고 이렇다는 모든 그 단을 주상을 다 회폐하라 그랬는데 그걸 헐지를 안 하고 그대로 냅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어요. 이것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고 온전히 섬기지 아니함으로 나중에 그 결과가
주여,
result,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바로 뭐냐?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그것이 쫓아내지 않아서 너희 앞에서 나중에 너를 시시때때로 괴롭히고 이렇게 이 가시가 되어서 너를 괴롭히고 너를 옆구리를 찌를 것이라고 했어요.
주여,
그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명령을 했으면 그것을 다 멸절을 해버리든지 다 이방으로 다 쫓아내버리든지 그 가나안 땅에 못 살고 해야 되는데 적당히 타협해서 하며 살아가니까 이러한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 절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사, 절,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듣고 너희 그 신들이 그들의 신들이 바알과 아세라 뭐 이런 아세라 목상 이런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했는데 그것이 올무가 되어서 나중에는 그 이스라엘 후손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알지 못한 모든 후손들이 모세를 알지 못한 후손들이 하나님의 그 역사를 알지 못한 후손들이 전부 다 뭐예요? 우상을 섬기는 게 됐어요.
주여,
그래가지고 이제 사사시대에는 나중에 이제 이 나라가 사사시대에 삼백 년 동안을 이스라엘 그 나라를 치리하면서 그 사사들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럴 때는 하나님이 좀 회복을 시켜줬다가 아니고 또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이 이 다른 이방 민족을 통해서 고통을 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계속 옆구리에 가시가 돼서 계속 곡곡 찌르고 말이죠. 우리가 뭐, 어, 그런 우리가 살아가면서 옆구리에 무슨 가시가 찔른다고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그게 괴롭겠습니까? 그게 삶의 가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서 어떻습니까? 약속한 땅에서 우리가 살면서 잘 살 수가 있었는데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광야 생활이라든가 또 어려움과 고난을 겪지, 겪지 않아도 잘 살 수가 있었던 그러한 삶인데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고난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도 이게 삼천 년 전에 사사시대에 하던 그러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도 이것을 적용해 보면은 우리의 삶 속에는 적당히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던 걸 다 우리는 그것을 방해하고 우리를 침공하는 것이 우리의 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두려움이라든가 또 낭패와 고통, 절망과 좌절 뭐 이런 것이 이 우리를 마음을 괴롭혀서 침공을 해서 이것을 다 물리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들이 우리를 옆구리에 가시가 돼서 계속 우리를 괴롭혀서 못 살게 하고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못한다, 너는 안 돼, 너는 부정한 사람이야, 네가 죄를 지었잖아, 뭐 이런 계속해서 불의, 추악, 탐욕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감사치 않은 자요, 이렇게 우리가 이러한 삶으로 자꾸 변화돼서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의 적을, 우리의 삶의 적을 완전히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불안, 두려움, 게으름, 그리고 죄의 유혹 같은 것들이 우리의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원수들이 바로 이런 원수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쫓아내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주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본론으로 말하면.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의 모든 원수를 주님은 완전히 이기셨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을 섬기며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조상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르니라. 사사기 이 장 십삼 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여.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가장 큰 원수인 죄, 사망, 그리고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깨트리셨는데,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라 모든 원수들을 향한 주님의 완전한 승리의 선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의 원수들을 완전히 쫓아내야 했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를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갉아먹는 죄의 유혹, 불안, 두려움을 완전히 쫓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영화에 혹시 그 우리 핸드폰에도 보면 넷플릭스라는 그 영화관에 안 가도 영화를 다 그 오만 영화가 뭐 유, 유료 영화도 있고 그냥 무료 영화도 있어요. 그 넷플릭스 어플이 있어요. 거기다 보면 드라마의 킹덤이라는 그 영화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드라마 속에서는 온몸에 퍼져버린 좀비, 좀비 바이러스가 온몸에 다 퍼져서 나가는 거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에도 온갖 죄와 불안, 두려움 이것들이 스며들어서 우리를 갉아먹고 있을 때가 있어요.
주여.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과 타협했듯이 우리도 이 정도쯤이야 어떻겠나 뭐, 어? 하고 죄의 유혹과 타협에 살아갑니다.
주여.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모든 바이러스를 깨끗하게 소멸, 소멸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단 하나, only one, 이미 끝난 싸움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우리는 마귀하고 죄의 유혹 이런 것에 예수님이 이미 싸워서 원수 마귀와 싸워서 다 이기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끝난 싸움이라는 사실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삶에 남아있는 죄의 찌꺼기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몰아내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이기셨어요.
아멘.
항상 주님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우리를 긍정의 길로 인도하시고 의의 길로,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뜻이 아닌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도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내 목소리에 순종하라.
아멘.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너희는 순종치 아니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행함으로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진노하였느니라.
주여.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Before Christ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의 포로가 되어가, 남왕국 유다는 오백삼십팔 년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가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데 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온전히 안 섬기냐? 그래서 예레미야도 있지만 예레미야도 있지만 예레미야 또 예레미야 애가가 있지만 예레미야 애가는 슬프랬잖아요. 예레미야 슬프다 이 백성들이요. 예레미야 처음에 읽어보십시오. 그래서 예레미야가 울면서 슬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를 원했는데 오늘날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이렇게 살아가면은 우리의 그러한 악의 뿌리들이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친교하고 하나님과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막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 민족과 타협하며 그들의 신을 섬겼던 것처럼 우리도 때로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부정적인 생각들과 타협을 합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난 이대로 실패할 거야. 그러한 같은 생각들은 우리의 힘과 용기를 뺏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마치 독버섯처럼, 독버섯처럼 아름답게 포장된 부정적인 생각들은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예, 독버섯처럼, 독버섯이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비 오고 나서 산에 딱 올라가 보면은 버섯이 아름답게 쫙 나와 있어요. 그 보면은 사진을 찍어가 보면 그걸 먹으면은 독버섯이 먹으면 죽어요. 바로 죽어요. 그거 마찬가지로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들은 그렇게 아름답게 포장이 되어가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원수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확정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사실을 굳게 믿고 마음속에 나는 부족해, 할 수 없어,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들, 게으른 생각들을 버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쫓아내는 그러한 용기와 결단을 가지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로 보면 우리에게 주님은 새로운 삶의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시되 이방 민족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 말에 순종치 아니하므로 이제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라. 하나님이 이방 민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민족에서 쫓아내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왜? 그들이 하나님 명령을 어겼으므로 와서 옆구리를 찌르게 해서 하나님이 또 그냥 붙여놓는 거예요. 힘들게 하고. 그래서 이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정말로 이렇게 강대한 나라, 부강한 나라가 되지 못했어요. 항상 외세의 침략, 이방 민족의 침략에 시달리고 고생하고 진짜 울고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통곡하면서 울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었어요. 그런데 우리도 오늘날과 마찬가지 우리가 잘못했으면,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진실로 통곡하면서 회개하는 마음이 필요한데 그렇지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천국이 임하는, 주님의 용서가 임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새로운 삶의 능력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은 모든 이 원수들을 이길 힘을 줬어요. 그 힘은 무엇이냐? 바로 성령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마음이 연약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불안, 초조, 염려, 근심이 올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파라클레토스, 우리를 돕기 위해서 보혜사로 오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의 도움을 주시는 그러한 위대한 성삼위 하나님인 줄 믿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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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보면 배터리도 있잖아요. 우리 핸드폰도 방전이 되면은 우리가 배터리, 배터리가 나가버리면은 우리가 핸드폰을 켜서 뭐 전화 온 것도 확인할 수 없잖아요. 어떠한 정보도 우리가 메시지도 확인할 수 없잖아요.
아버지.
그런데 우리의 삶도 배터리가 지쳐, 우리 배터리 같이 우리가 방전돼서 우리가 힘을 잃고 좌절하고 낙망할 때 다시 핸드폰에 충전기를 꼽으면은 핸드폰이 살아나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새로우로 영적으로 새로 충전을 해서 가을에 가을이 결실의 계절이 왔는데 신앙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위대한 기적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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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가 그리하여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은 포로의 삶을 거부하고, 우리는 죄의 포로, 마귀의 포로, 우리는 또 두려움과 낭만과 우리는 좌절의 그러한 포로를 다 포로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포로의 삶을 거부하고 예수님이 주신 자유와 능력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수를 쫓아내는 세 가지 핵심 메시지가 뭐냐? 첫째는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십자가는 패배가 아닌 승리의 상징입니다.
아멘.
죄와 불안, 불안, 두려움의 문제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청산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그래서 이미 완전히 해결한 사실을 믿는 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아멘.
주님이 이미 다 청산해, 마귀는 힘이 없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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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보고 우리가 찬양하고 할 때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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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두 번째는 뭐냐? 어둠 속에 마음속에 있는 모든 원수를 끝까지 쫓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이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불안, 초조, 염려, 의심, 죄악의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주하시고 함께 일하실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주님.
그 마음이 우리가 그릇이 깨끗이 씻지 않은 그릇에 거기서 밥을 담아가 우리가 먹을 수가 없잖아요.
주님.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이 깨끗해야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이 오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아버지. 아멘. 아멘.
마찬가지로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깨끗한 마음속에 오셔서 하나님의 폭포수와 같은 다이나믹한 하나님의 능력을 발사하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타협은 결코 우리의 삶의 평화를 깨뜨립니다.
아버지. 맞습니다.
미움, 공포, 게으름 등 우리의 삶을 갉아먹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들을 용서와 믿음으로 완전히 쫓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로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 천국을 확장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혼자 구원받기 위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자유와 능력을 가지고 여전히 죄와 절망에 묶여있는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자유롭게 하는 통로가 되어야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갈 때 우리가 동행교회 이름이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천국 가는 전부 동행자를 다 모아가지고 여기서 우리는 같이 천국에 가야 되는 거죠.
아멘. 아멘.
주님 오실 날이 심히 가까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만물의 마지막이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서 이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아멘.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양 은사를 맡은 대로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아멘.
누가 말을 하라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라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으로 봉사하고 열심으로 전도하고 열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사랑하고 봉사할 때 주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우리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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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